240. 와, 이거 240을 하나. 잠깐만. 야, 이거 깐 사람 있나? 이거 북구형 깠어? 240개 깠을 때랑 혹시 800개 깠을 때 뭐 나왔는지 보신 분 있나요?
120 DP 존나 나온다. 240 가라.
240. 이 친구 더블 드로우 하나 사보자. 뭐야? 이거 뭐예요? 아, 보기? 아! 애들아, 이제 거의 이제 가리게 하지 마. 내가 가려줄게 해가지고 누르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야, TOTS랑 넘버 7 포함 9강 선수팩. 9강 선수팩. 야, 기대값 261조야? 아, 근데 이거 시즌이 뭘 뜨는 게 좋나 모르겠네. 일단 이상호의 가리개 시작하자. 3, 2, 1. 가자! 뭔 시즌이야? 뭔 시즌이야? TOTS였다고요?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진짜 TOTS라고? 파란색 떴다고? 뭐야, 야, 진짜 TOTS다! 아니, 그루? 134, 134, 제발. 133이면 일단 존망이야, 씨발. 134 뜨면 3대장 중에 한 명이다. 4! 씨발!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메시만 아니면 돼. 잠깐만, 잠깐만. 설마 당신인가요? 당신인가요? 3, 2, 1, 3!
자연, 별풍선 19개, 브금이 없.
아, 잘 뜨긴 했는데. 아, 그러니까 솔직히 잘 뜬 건 맞아. 아, 잘 뜬 건 맞거든. 근데 씨발 이거 중에 이건 좀 나 아쉽잖아, 냉정하게. 아, 근데 존나 도파민 돋네. 와, 이거 팩 도파민 좆되는데 그냥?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씨발 한 판 더. 넘버 7 LE 원더보이스 가자. 이거 LE네. 아, 잠깐만. 근데 밑에 쓰레기들 너무 많아. 아, 여기 너무 함정이야. 2, 3, 4. 자, 132. 호돈 있습니다. 아직 최고점 있습니다. 아직. 머리야 없어라, 없어라, 없어라. 머리야 없어라. 아, 씨. 아, 이거 포를란인데? 아이씨. 나 여기서 대박 낼 거야, 이놈들아. 나 여기서 TOTS 뽑을 거야. TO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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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TS. 니들은 이게 무슨 시즌으로 보이니? 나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TOTS라고 보이는데 말이야. TOTS 뜬다 했지! TOTS 꼴등 가져. 어?
이 가격 아니야. 이 가격 아니잖아. 시세 형성 안 됐잖아, 형성이가. 야! 4 1 3 4 나쁘지 않아. <gasps> 호날두 있어? 어? 김민재 아니야? 니콜라스 파스 아니야? 개상 아니야? 얘 아니야? 착한이 아니야? 페랭 아니야? 키라시 아니야? 레인더러 아, 레이루. 야, 레인더러스 그래도 좀 인기 많지 않나요? 레인더러스 72조긴 한데 잠깐만 보자. Holy fuck shit. 최소 200조? 맨시티를 갔어요 지금 이번에? 아 그래? 아 맨시티를 갔어 시티를? AC 밀란? 어 풀리식인가? 풀리식! 별로네. 80조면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덕배? 아 레전더리. 레전더리. 우우. 아씨. 와! 와! 뭐야! 야 뭐야!
크레코소데두님 별풍선 19개 싱.
뭐야! 확률 몇 퍼냐고? 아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 여러분 몇 퍼인지 알려드릴까요? 0.02%인데 이게 어떻게 뜨지? 와 지린다. 아니야. 난 저점 높은 거, 나 이거 쓸래.
집에 가지마님 별풍선.
240개 4개. 800개는 너무 저점 뜰 확률이 너무 높아. 여기서 이거 구강팩 떠주면 너무 좋아. 이것만 떠줘 제발. 29%. 구강! Oh my goodness! 9%! 오! 오! 씨! 야 1%짜리 떴는데? 야 이거는 개큰데? 가자! 우와 구강팩! 구강팩! 더! 아 오케이 8강팩. 어쩔 수 없다. 8강 하나. 아 잠깐만. 이거는 TOTS 가자. 이게 맞아. 여기서 TOTS 한번 노려보는 게 크다. 가자! TOTS! 오! 버질 반다이크 느낌 나는데 얼마니? 오 89점면 not bad인데? 그래도? 씨발 발롱이다. 야 잠깐만, 이거 밀러만 아니면 제발 이 오른쪽에 이 머리만 아니면 돼. 제발. 오 아니다 아니다. 씨발 잠깐만 누구야? 야 진유도 아닌데? 루피인가? 진유다. Not bad. 호나우지뉴 99조. 가자. 잠깐 챔스 파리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 182조! 대박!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큰 거 옵니다. UT 포함 top price 80 여기서 진짜 큰 거 옵니다. 이건 저점 높아. 평균 370조. 하나 까보면 반페르시 409조. 그냥 딸깍 눌러도 300조는 다 넘어. 가자! 4!
호날두 있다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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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이라? 파트리크 비에이라! 285조! 야, 근데 개 좋긴 한데? 스탯 좀 많이 사기긴 한데 이거? 그리고 팀 컬러도 좋잖아. 유벤투스, 맨시티, 인터밀란, 아스날, 프랑스. 일단 놔두는 게 낫겠지? 일단 놔두자 이거는. 어? 넘버 7도 국화가 하한가에 돼 있다고요? 아 예? 아니 이거 하한가에 팔면 이거 살만한데? 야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떨어지냐? 다 하한가인데? 와 이 새끼들 또 장난질하네? 그래 어차피 이거는 원스토어로 준 거였으니까 현질 접어줄게 이 새끼들아. 현질 안 해줄게. 현질 안 해줄게. 현질 안 해줄게. 현질 안 해줄게. 치어업에서 SSS가 뜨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special SSS, special SSS 한 개만! S TM? SS? 어? 뭐야 1퍼인데? 스페인의 스트라이커 넘버 7 혹시 라울? 라! 예! 아 여기서 76조요? 와우. 여기서 샤붐! 아니면 야 브라질 한번 떠보자. 브라질, 브라질, 스페인? 또 라울? 토레스! 아 부트라게뇨. <laughs> 12% 확률의 도전 상자 뿅! 아씨 쉣. 38조에서 80조. 38조. 자 가보자. 보물상자. 여기서 냉정하게 내가 봤을 때 원더보이 top 20 절대 뜨면 안됨. LE top 30 절대 뜨면 안됨. 그 다음 넘버 7 top 11 절대 뜨면 안됨. 0.2% 제발! 어? 예? 200조에서 1000조? 이거 개 좋은 거라고? 아 도파민이 없는데 근데 이거는 가자! 400조 나쁘진 않다. 제발 가자! 아 씨발. 아 넘버 7 씨. 근데 그나마 이거 두 개 중에는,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가보자. 야 난 솔직히 그냥 칸토나 포를란 이런 거 떠서 공격수의 부재 일단 얘네로 채우고 있어도 돼. 나도 호날두 한번 먹어보자. 나 포르투갈 뜨면 많이 소름 돋을 것 같네. 아이콘 모먼트 4개 다 터졌다. 이제 나에게 보상을 해줘. 아! 어?
'Cause you're the last of a dying breed. Write our names in the wet concrete. I wonder if you've ever been.
야 호날두인데 씨발! 야 호날두인데 씨발!
아니 나 피구인 줄 알았어요. 아, 나는 호날두 스트라이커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포르투갈 뜨는데 RW 뜨길래 아 나 피구구나 했는데 갑자기 알 나스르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피구는 알 나스르가 아닌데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날두가 나오네? 야 얘들아 6천만 원 아니야? 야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와 야 이거 아 나 아니 봉봉 아 나 몰랐어. 아 나 날두인지 몰랐다 내가.
왕마지기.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때렸던 웨인 루니 모먼트 금카, 아이콘 더 모먼트 베컴 금카, 조지 베스트 금카 다 복구하고도 남아요. 복구하고도 훨씬 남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 살짝 올려버리고. 와 근데 호날두 말이 안 된다. 야 어떻게 이게 뜨냐? 야 이거 확률 몇 퍼야 여러분들? 야 1.3%가 떴네. 1.3%가. 날두가 두 장? 잠깐만 이거 내가 국화 쓰면 가속력 민트만 나오네. 스탯 그냥 괴물인데? 야 이 날두도 그냥 빼서 팔까 일단? 아니 왜냐면은 사도 국화 사면 되잖아. 나 지금 날두 두 장 있는 사람인데 굳이 내가 이 날두 써야 되나? 둘 다 팔아버려 그냥. 와 날두 두 장 판매 중. 세븐도 두 장 파는 남자. 와 지려버리네. 후형 방제 보라고요?
아, 난 설마 뭐 이거 주려고 하나?
주겠냐?
왜냐면은 상호가 금카가 떴으면 난 이거 줄 것 같은데 국가.
주겠냐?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겠냐?
주겠냐 뜨겠냐? 님은 더 안 줘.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야?
널 왜 줘?
자기야 나 어제 5천만 원 벌었다?
어? 어?
나 어제 5천만 원 벌었다고. 현금 5천만 원.
왜?
나 어제 카드깡 했는데 넘버 7 호날두라고 5천조짜리 떴다 자기야.
아, 뭐야.
어? 아 뭐야가 아니라 이게 현금으로 따지면 5천만 원짜리라니까?
아, 뭐야.
아니 왜?
현금 5천만 원 벌었다는 줄 알았잖아.
아니 5천만 원이지 이거 게임에 따지.
에이.
아니 진짜야 이거.
진짜?
어 자랑할라 했지.
그래서? 왜 호응 안 해줘서 삐졌어?
아니야 바빠서 끊을게. 수고요.
지린다!
<laughs> 바빠서 끊을게.
멋있다!
바빠서 끊는다.
어.
아 이거 팔아야 되는데. 이거 팔아가지고 일경클럽 가야 되는데. 일경클럽.